동작역 직장 성추행 대응 진술 요령. 직장에서 성추행을 당한 경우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사건이 발생한 직후 상황을 정확히 기억하고 기록으로 남기세요. 이를 통해 사건 발생 시점과 관련된 중요한 세부 사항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증거가 될 수 있는 모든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성추행이 일어난 시간과 장소, 피고인의 행동, 목격자의 존재 등을 상세히 기록하세요. 또한 피해 사실을 알리기 전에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말고 신뢰할 수 있는 동료나 상사에게 해당 상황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향후 법적 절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신고를 결정한 후에는 HR 부서나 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서에 정식으로 신고하고 공식적인 절차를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법적 대응을 고려할 때 피해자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여 권리와 대응 방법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 발생 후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이 지속될 수 있으므로 심리적 지원도 함께 고려하세요. 법적 대응을 통해 피해를 최소화하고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